좀 독특합니다. 부산에서 온 숯총각입니다.
예?
안녕하십니까. 이제 숯가루 그만 마시고 제가 노래해서 번 돈으로 생활하고 싶습니다. 부산 숯불총각 김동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숯가루를 얼마나 마셨길래?
하루에 한 200숯을 들었다 뺐다 숯불 닭갈비집에서 일을 했었습니다.
숯불 닭갈비.
빈 의자와 마주 앉아서 가끔 나 혼자서 말을 하고
너무 내 스타일이야.
일처럼 계절이 흘러 설레이던 너는 설레이던 너는 너의 이름을 홀로 부르곤 해. 너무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있나 봐.